수박에서 하는 어깨치기, 상대하고 마주해서 어깨를 이렇게 손바닥으로 치는데, 그때 이제 바로치기, 뭐 엇치기 이런 게 있어요. 그런데 엇치기하고 그 중국 측 솔교, 솔각이죠. 거기서 하는 사타라는 것을 지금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게 놀랄 것도 없을 것 같아. <laughs> 왜냐하면 해방되고 나서도 저기 함경북도 있죠. 함경북도 거기 저 두만강 있잖아. 두만강 인근에 그 이제 몇 개 저 지역에 재가성 이제 마을이 있었습니다. 재가성 촌이라고도 하는데, 그 이제 재가성들이 그 재가성 풍습에 이 수박치기 있잖아. 우리가 손바닥으로 이렇게 서로 치는 거 있잖아. 그 수박치기가 재가성 풍습이기도 했습니다. 그래 우리도 했고, 근데 그 재가성에 대해서 뭐 여진족의 어떤 이제 유족이다, 뭐 이렇게 이제 그런 의견도 있고, 그 다음에 언어가 여진족 이제 그런 언어가 아니고 이제 함경도 쪽 이제 뭐 방언하고 좀 이렇게 많이 닮았다 해서 이제 조선시대 세금하고 군역이 있었잖아. 그래 그런 걸 피해가지고 산간마을이니까 그쪽으로 숨었던 사람들이다. 이제 그런 의견도 있어요. 자, 근데 뭐 여진족이라고 해도 이제 그 사람들이 수박치기를 했다. 그럼 우리도 했고, 이제 그쪽에서도 한 거예요. 함경북도 저 이제 인근 두만강 쪽에서도. 그게 청나라 솔각에 이렇게 남아 있다고 보면 돼. 2015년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지원해가지고 세계태권도 연수원에서 WTF 정체성 확립에 관한 연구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 이제 연구 보고서에도 이제 수박에서 하는 이제 어깨치기, 그리고 엇치기, 그리고 엇치기의 어떤 기술, 뭐 잡고 치고 누르고 치고 이게 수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앞에 찍었던 영상에서 이거 했잖아. 이렇게 이제 상대 팔에 대해서 이렇게 잡고 치고 어깨 치고 이렇게 잡고 어깨 치고, 이거는 저기 송창렬 선생님이 저 2008년 8년 정도 그 국민생활체육 서울시 전통무에 대해서 이제 시범을 하실 때 그 동작을 했습니다. 그 영상이 공개되어 있으니까 뭐 참고할 분 참고하세요.
자, 그러면은, 앞에 영상과 이어서 그럼 몇 가지 동작을 더 해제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솔각에서 또 이렇게도 해. 저희들이 솔각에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게 이제 상대다 하면은 이게 이제 상대 팔이잖아. 팔인데 이게 이제 상대가 나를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짚어 이렇게 한다고 신용을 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뭐 이제 기술 이제 영상을 찍은 거니까 그 이제 상대가 이렇게 한다 내 어깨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한 것을 이렇게 누르면서 이거를 잡아. 상대 손목을 그렇게 하고 상대 팔굽 보이잖아. 이게 팔굽을 이렇게 당긴다고. 이렇게 내가 상대다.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잡고 이 팔굽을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좋다 이거지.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동작이 여기서 상대가 내 어깨를 짚어서 잡아서 팔굽을 당겨서 이렇게 당겨서 그 다음에 어깨를 또 이렇게 해. 그리고 밭다리를 겁니다. 밭다리. <laughs> 이걸 밀면서. <coughs> 그래서 지금 이게 기술적으로는 좀 이제 박자가 맞지가 않아. 그리고 불필요한 동작이기도 하고, 그래서 상대가 내 어깨를 이렇게 딱 짚는다. 내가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왜 이 팔굽을 이렇게 당기냐고. 그러면 당겼으면 거기서 기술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당긴 걸 놔준다니까. 이렇게 당겼다, 기껏 당겼다 놔줘. 놓고 나서 어깨를 또 이렇게 짚어. 그 다음에 이제 넘어뜨리게 한다 이거지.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수박치기에서 이게 용어가 뭐 수박치기, 그 다음에 어깨치기, 이게 조금 혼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꾸 하시는 어른도 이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동작을 보면, 동작을 보면 이제 이렇게 되지. 이게 내 이제 허벅이지, 허벅. 이게 내 허벅이잖아. 허벅인데, 자, 상대하고 마주보고, 이게 반듯하게, 그러니까 이쪽 팔은 이쪽 팔에 대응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될 때가 이제 업방향이 돼. 엇치기가 되는데, 자, 오른손, 왼손, 오른손에 저리 이렇게 치지. 저 이제 이렇게 반복해서 하는데, 오른손, 왼손 치고, 이렇게 반듯하게 치고, 그 다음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될 때, 이것도 이제 저 바로 치기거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양쪽 손에 상대 팔의 양쪽에 대해서 내가 지금 관여를 하잖아, 지금. 양쪽에 대해서. 그죠? 그런데, 양쪽이 아니고 한쪽에 대해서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치고, 이게 아니고 이 한쪽 팔에 대해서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친다고. O, N, O, O. 그 다음 이쪽으로 가서 왼, O, 왼 이래 돼. O, 왼, O, 왼, O, 왼. 이렇게 도 합니다. 이거는 저기, 2002년 정도지, 충북 진천군에서 지원해가지고 송창현 선생님을 저 이제 논문집에 이렇게 저 수록하기 위한 이제 연구에서 촬영된 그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 송창현 선생님이 이렇게 하셨거든. 팔을 이렇게 해서 O N O, 왼 O 왼. 이거는 한쪽 팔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한쪽 팔에 대해서. 근데 이걸 또 솔각에서 또 해. 솔각에서는 지금 이렇게 하네 보니까. 그리고 자, 이게 상대잖아. 이거는 우리가 하는 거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상대가 이렇게 나를 치려고 하잖아. 이렇게 치려고 하는데, 이렇게 팔이, 그러니까, 팔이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서 이거를 잡아 당기듯이 해. 잡아 당기듯이 하고 이거를 대고 어깨 이렇게 돼. 자, 상대가 나를 치려고 한다. 이게 상대 팔이 바깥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자, 상대 나를 치려고 하는데 이걸 이렇게 걷어내리면서 이거를 이 손이 가서, 이 손이 가서, 눌러 잡고 어깨를 이렇게, 우리는 쳐. 이렇게. 이렇게 상대가 쳤다. 내가 막았다. 그 다음 동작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이게 타격으로 간다고 우리는. 그런데 똑같은 걸 솔각에서 하는데, 똑같은 걸 하는데 <laughs> 여기서 이게 상대에 이제 이게 손이 이렇게 오지, 나를 이렇게 뭐 치려고 한다. 그거를 이렇게 바깥쪽에서 하나 하면서 어깨를 이렇게 돼, 이렇게 해. 자, 그런데 지금 저기 뭡니까? 우리 쪽 엇치기하고 솔각에서 이제 사타, 그걸 이제 비교하는 겁니다. 동작적으로. 그런데 우리는 이제 타격을 하는데 저쪽은 그러면 어깨를 이게 치는 거냐, 그렇지 않으면 넘어뜨리기 위한 그냥 준비 동작이냐, 준비 과정으로서의 그거냐, 그거거든. 그런데 자, 우리는 친다 했지. 상대가 이렇게 온다. 내가 밖으로 가서 이렇게 하면 끌어내리면서 대고 우리는 치거든. 타격으로 들어간다고. 연습할 때 어깨를 치는 거고 실제로 이걸 쳐버려야지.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솔각에서는 이렇게 오는데 동작은 똑같아. 이렇게 걸어 잡아 당기면서 어깨 쪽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타격이냐 아니냐. 자, 그 다음에 이 팔을, 이 왼손을 놔주네. 놓고 이것만 대고 어깨 쪽만 대고 밭다리를 건다니까. 그래서 물론 저기 솔각 쪽에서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다. 한 손을 이렇게 대고 옷을 잡든지 해가지고 저 상대 몸통을 이렇게 완력으로 기울이면서 밭다리 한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 자, 그럼 좋다 이거요. 그 다음, 내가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것도 저기 그 송창 선생님이 그 대회에서 이렇게 하셨던 영상이 있습니다. 이 동작도, 그리고 저 이제 한 가지만 더 비교해 보자면, 어깨치기를 할 때, 자, 상대하고 마주해 가지고 어깨치기를 하죠. 상대도 내 어깨를 치고 나도 어깨를 쳐. 자, 이게 이제 상대 팔이다 생각하고, 이 팔, 나는 이걸 치고 상대는 내 이걸 치겠지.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 이거 치고 이렇게 해서 어깨로 들어가기도 하고, 이거 치고 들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상대가 치면은, 내가 이렇게 막았다. 상대는 이렇게 돌려고 하겠지. 나는 이제 빈틈을 안 보여주려고 누르려고 하지. 그런 이제 저항 관계가 있고, 눌러놓고 친다든지, 당겨놓고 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coughs> 잡기도 합니다. 잡고, 이제 이 팔이 가로질러 가가지고 이거를 빼가지고 또 이렇게 치기도 해. 이것도 지금 솔각에서 해. 그런데 지금 이런 어떤 뭐 동작 한 가지 같다. 이게.